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겹살을 가지고 잡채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당면은 요즘 물이 따, 미지근하잖아요. 수돗물 나오는 게 거기에다가 삼십 분 정도 불렸어요. 양파 도톰도톰, 너무 작으면 먹기 그렇잖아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겠습니다. 깻잎은 절반으로 뚝. 고추는 저희가 농사를 지은 건데요. 얼마나 햇빛이 뜨거운지 고추가 타고 있어요. 파도 굵직굵직하게 썰어주세요. 삼겹살을 익혀보겠습니다. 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우묵한 그릇에 해주세요. 삼겹살 굽는 기분이죠? 이렇게 소금하고 설탕은 먼저 넣어줍니다. 불은 중불에서 익혀주세요. 고기가 조금 익은 듯 하면 이때 이제 양파하고 고추만 먼저 넣어줄게요. 자, 양파, 고추. 고기가 거의 익었죠? 이때 당면 넣습니다. 당면에 필요한 물기가 있어야 하잖아요. 이때 물을 같이 넣어요. 당면 넣으시고 일 분 정도면 익어요. 자, 이때 양념 다 넣겠습니다.
파도 넣어주고요. 깻잎도 넣겠습니다. <laughs> 뒤집어만 주면 돼요. 거의 다 익었어요. 네, 이게 다 된 거예요. 간 봐야겠죠? 깨를 듬뿍. 와, 맛있겠다. 담아보겠습니다. 와, 비주얼도 좋고요. 맛도 최고예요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삼겹살, 두툼한 삼겹살, 깻잎도 하나. 자, 입으로 들어갑니다. <laughs> 음, 음. 삼겹살에 그 부드러운 맛, 음, 잡채, 국산 잡채, 당면은 부드럽잖아요. 그 부드럽고 양념의 조화가 정말 끝내줘요. 매콤, 달콤한 맛도 있고요. 부드러운 맛, 이 맛을 체험 한번 해보세요. 음, 행복합니다. 저는요, 개인적으로 삼겹살에 기름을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양념을 하니까 그 삼겹살의 기름이 고소한 느낌으로, 버터 맛의 그 고소한 느낌으로 오네요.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